안녕하세요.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어, 여러분들 국어 공부의 기본은 문제풀이 중심의 공부가 아닙니다. 자, 본문 중심의 학습, 반복과 복습 꼭 부탁합니다. 어, 오늘은 비문학 독해 자료입니다. 어, 독서 자료인데요. 어, 포스트 드라마 연극에 관한 글입니다. 어, 이거를 통해서 어, 연극의 변화를 한번 살펴보고요. 특히 연출가와 관객과 배우의 역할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이 변하면서 많은 것들이 달라지죠. 문화예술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여러분들 뭐 대중가요 같은 경우도 선생님이 좋아하던 노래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좋아하던 노래는 상당히 다르죠. 전통적인 연극과 다른 포스트 드라마 연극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포스트 드라마 연극입니다. 어, 전통적인 의미에서 연극은 갈등과 해결의 서사 구조를 기반으로 하여 구축된 문학 관례인 희곡을 무대에 재현하는 것을 의미한다. 아마 국어 수업 시간에 배우는 연극 대본이 바로 어, 이쪽이 되겠죠. 어, 전통적인 의미의 연극은 희곡, 즉 텍스트 중심이다. 자, 여기서 무대는 희곡의 내용이 전개되는 공간이고요. 배우는 인물을 재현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무대와 배우의 뜻이고요. 연극은, 자, 이를 통해 연극은 희곡에 나타난 갈등이 해결되기까지의 과정을 보여주는 가상현실을 무대 위에 만들어냅니다. 자, 연극의 특성이죠. 자, 근대의 지배적인 연출론은, 자, 지금, 지금의 바뀐 연출론이 아니고요. 어, 이전의 전통적인 연극의 연출론은 연극이 문학 관례와 긴밀한 관련성을 지니며 이에 종속된다는 전제와 결합하여 어, 연극은 문학의 한 분야인 어, 희곡과 긴밀한 연관성이 있죠. 자, 연출가를 세계에 대한 지식과 경험의 측면에서 우위에 있는 창조자로, 연출가가 절대적 우위에 있죠. 자, 배우는 연출가의 의도를 전달하는 매개로 관객을 연출가의 의도를 수용하는 수동적 존재로 취급했습니다. 자, 근대적인, 근대의 지배적인 연출론의 특징이죠. 자, 전통적인 의미의 연극입니다.
어, 단락 내용을 정리하면 전통적인 의미에서 연극은 갈등과 해결의 서사 구조를 기반으로 하여 구축된 문학의 갈래인 희곡을 무대에 재현하는 것이다. 뭐 연극, 연출가가 절대적인 우위에 있었고요. 어, 배우와 관객은 수동적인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이십 세기에 들어 문화예술 전반에 걸쳐 전통적인 텍스트의 권위가 허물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런 현상은 연극 분야에서도 두드러지게 나타났다. 자, 연극의 새로운 흐름을 주도하는 연출가들은 희곡에 종속되어 그 본질을 문학성에 두는 기존 연극에 반기를 들었다. 그래서 연극의 본질을 문학성이 아닌 연극성 자체에서 찾고자 했습니다. 그 연극을 희곡 텍스트를 재현하는 수단이 아닌 공연이 실행되는 실제 시 공간에서 배우와 관객이 실제의 존재로 만나는 장으로 간주했습니다. 자, 이십 세기 문화예술과 연극의 상황이죠. 자, 이러한 배경에서 아마 포스트 드라마 연극이 나왔겠죠. 레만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레만은 이러한 상황에서 이십 세기 후반의 연극 작품들은 전통적 의미의 희곡이라는 틀에 더 이상 기대지 않게 되었다고 지적하고 이들을 포스트 드라마 연극이라 칭하면서 기존 연극과 차이를 설명했다. 자, 레만의 포스트 드라마 연극입니다. 자, 포스트 드라마 연극의 등장 배경입니다. 자, 전통적인 텍스트 권위가 무너지고 연극의 본질을 문학성이 아닌 연극성 자체에서 찾고자 하는 포스트 드라마 연극이 등장했습니다. 자, 우선 텍스트의 차원에서 포스트 드라마 연극은 연극이 갈등과 해결로 이루어진 서사적 구조의 완결에 더 이상 의존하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출발했다. 자, 포스트 드라마 연극의 출발점. 어, 갈등, 어, 갈등과 해결로 이루어진 서사적 구조의 완결과는 관계없다라는 데서 출발했죠. 종종 자료와 정보의 병렬적 제시 형태를 띠기도 하는 포스트 드라마 연극에서는 서사적으로 완벽하게 구성된 구조나 의미를 관객에게 제공하지 않습니다. 여러 변동사항이 많겠죠.
자, 관객이 극을 관람하는 활동은 연출가에 의해 의도된 메시지를 찾으려 애쓰는 것이 아니고 연출과 마찬가지로 작품의 의미를 창출하고 구조를 완성하는 일종의 창조적 행위로 규정된다. 관객이 수동적 존재가 아니고 창조적 존재가 되죠. 자, 관객의 활동의 의미입니다. 자, 포스트 드라마 연극의 특징. 자, 텍스트 차원을 벗어났죠. 자, 포스트 드라마 연극은 갈등과 해결로 이루어진 서사 구조를 벗어나고 관객은 연출가와 함께 작품의 의미를 창출하고 구조를 완성하는 역할을 한다. 자, 또한 연출의 차원에서 포스트 드라마 연극은 연출의 목적을 가상현실의 재현이 아닌, 가상현실의 재현은 이전의 연극이죠. 실제 현실의 체험에 두는 연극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자, 희곡이 사라진 빈 공간에서 배우의 몸과 관객의 몸이라는 실체를 만나게 함으로써 연극을 체험의 장으로 만들고자 했다. 어, 기존의 연극은 관객과 배우는 분리되어 있잖아요. 무대와 객석이 분리되어 있죠. 이러한 맥락에서 우선 주목할 만한 것은 배우의 역할의 변화이다. 종래의 배우가 희곡 텍스트상에 주어진 역할을 충실히 재현하는 사람이라면 포스트 드라마 연극의 배우는 퍼포머, 즉 행위자가 됩니다. 퍼포머는 특정 공간에서 자신의 실제 존재를 보여주면서 관객과 동시적인 소통을 추구하며 심지어 관객에게 극내에서 퍼포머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어, 관객과 서로 소통하고 관객을 연극에 참여시키죠. 자, 이런 퍼포머 중심의 퍼포먼스는 그 현장에서 관객, 의도치 않는 관객과 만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장성, 즉흥성, 우연성 등을 특징으로 하면서 포스트 드라마 연극의 중요한 표현 양식 중 하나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자, 포스트 드라마 연극의 특징입니다. 연출의 차원에서 보면은 배우의 의미가 새롭게 규정되고 있죠. 수동적 존재가 아니고 어, 능동적인 역할을 하고, 자, 우연성, 자, 현장성, 즉흥성을 띱니다. 자, 포스트 드라마 연극은 연극을 체험의 장으로 만들고자 했, 했고, 배우는 역할을 충실히 재현하는 존재가 아니라 퍼포머, 즉 행위자에 가깝답니다.
그렇다면 퍼포머와 관객이 만날 수 있는 곳, 바로 공간이죠. 그 공간은 예전에는 퍼포머가 배우지 않습니까? 관객은 만나지 않았죠. 자, 지금은 만나고 있습니다. 어떤 공간인가? 자, 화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연극에서의 공간의 의미가 되겠죠. 기존의 연극에서는 실제 공연이 이루어지는 무대인 공연 내적인 영역과 무대죠. 객석 및 그 사회 문화적 맥락까지를 포함하는 영역으로서의 공연 외적인 영역을 명백히 구분했습니다. 그럼 포스트 드라마 연극에서는 이 둘 간의 자, 무대와 객석의 명백한 경계가 사라졌고요. 전통적 극장 공간에서 공연이 된다고 하더라도 전통적 방식으로 공간을 사용하지 않거나 아예 극장 공간을 벗어난 곳에서 공연이 진행되기도 합니다. 또 연출가들은 전통적 극장을 거부하고 그 대안으로서 공공장소, 즉 예술을 향유할 목적으로 모인 관객의 장소가 아닌 불정, 아, 특, 불특정 다수로서 대중의 장소를 선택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공연은 관객이 아닌 대중 앞에서 행해지는 게 되겠죠. 자, 사람들에게 연극 관람 이외의 이유와 목적으로 모여있는 현실로서의 장소의 의미를 환기한다. 불러일으키죠. 어, 연극 관람을 위해서가 아니고 실제 사람들이 살아가는 현실이 연극의 장소가 되는 것이죠. 자, 대중은 연극을 통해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가상현실이 아니라 자신을 둘러싼 실제 현실에 대해 고찰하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자, 포스트 드라마 연극의 효과죠. 실제 현실에 대해서 관, 어, 대중들이 어, 고찰하고 고민을 하게 됩니다. 자, 포스트 드라마 연극의 특징입니다. 자, 연출 차원인데요. 공간의 의미를 새롭게 규정합니다. 자, 이를 통해서 어, 대중에게 어, 실제 삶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게 되죠. 자, 포스트 드라마 연극의 공간을 통해 대중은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가상현실이 아니라 자신을 둘러싼 실제 현실에 대해 고찰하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자, 비문학 독해 자료를 할 때는 문제가 있든지 없든지 간에 이 활동 꼭 해야 합니다. 윗글의 내용을 단락을 기준으로 문장으로 요약하고 주제를 말해 보세요입니다. 아, 앞에서 정리했지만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통적인 의미에서 연극은 갈등과 해결의 서사 구조를 기반으로 하여 구축된 문학 관례인 희곡을 무대에 재현하는 것이다. 자, 전통적인 텍스트의 권위가 무너지고 연극의 본질을 문학성이 아닌 연극성 자체에서 찾고자 하는 포스트 드라마 연극이 등장했습니다. 포스트 드라마 연극은 갈등과 해결로 이루어진 서사 구조를 벗어나고 관객은 연출가와 함께 작품의 의미를 창출하고 구조를 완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포스트 드라마 연극은 연극을 체험의 장으로 만들고자 했고, 배우는 역할을 충실히 재현하는 존재가 아니라 퍼포머, 즉 행위자가 됩니다. 포스트 드라마 연극의 공간을 통해 대중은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가상현실이 아니라 자신을 둘러싼 실제 현실에 대해 고찰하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자, 포스트 드라마 연극의 개념과 특징이 주제가 됩니다. 자, 활동 기획의 입장을 반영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은 이비에스 교재에 나온 문제 그대로인데요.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이비에스 교재에 그 번호를 어, 검색을 하면은 바로 강의를 들을 수 있지만 본문이 아니라 문제를 해설한 강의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 직접 문제를 풀어보는 게 중요하고요. 어, 국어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풀이를 통해서 확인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어, 먼저 본문 중심의 공부, 반복과 복습이 꼭 필요하다는 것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비문학 독해자료, 포스트 드라마 연극의 개념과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